박서진, 대한민국의 가수로서 그 이름을 들으면 단번에 장구의 신이라는 수식어가 떠오른다. 그는 무대 위에서 놀라운 가창력과 함께 춤을 추듯 리드미컬하게 장구를 치며 트로트를 부르는 독특한 스타일로 사랑받고 있다. 박서진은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했지만 그의 진정한 스타덤에 오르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렸다. 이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한 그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 뒤에 어떤 일상생활을 보내고 있을까? 이번 글에서는 박서진의 무대 뒤 일상생활과 그가 숨기고 있는 비밀스러운 취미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겠다. 박서진의 일상, 평범함 속에 숨겨진 소탈한 면모. 박서진의 일상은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 그의 하루는 일찍 시작되며 스케줄에 따라 다양한 활동을 소화한다. 아침에는 반려견들과 산책을 나가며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는 그에게 있어 중요한 일과 중 하나다. 박서진은 여러 마리의 반려견을 키우고 있으며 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그에게 큰 위로가 된다고 한다. 박서진의 일상은 매우 규칙적이다. 그는 건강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을 빼놓지 않는다. 특히 장구를 연습하는 시간은 그의 하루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다. 많은 이들이 무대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며 박서진이 타고난 재능을 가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의 무대 뒤에는 수많은 연습과 노력이 숨어 있다. 매일같이 장구를 연습하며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퍼포먼스를 발전시키기 위해 그는 쉬지 않고 노력한다. 팬들과의 소통, 진심을 담아. 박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일상 속에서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을 공유한다. 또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팬미팅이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도 한다. 팬들은 그의 이런 진심 어린 소통에 감동하며 더욱 열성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다. 박서진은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항상 되돌려주고 싶어 한다. 그래서 그는 팬들과의 만남을 소중하게 여기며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최대한 즐기고자 한다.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 그는 팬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인사를 건네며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응원해준다. 이런 그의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다.
비밀스러운 취미, 꽃을 가꾸는 남자. 박서진의 비밀스러운 취미는 다름 아닌 꽃 가꾸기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자연을 사랑했으며 꽃과 식물에 대한 관심이 많았다. 무대에서의 화려한 모습과는 달리 그의 집 한편에는 작은 화원이 자리 잡고 있다. 박서진은 이곳에서 다양한 꽃을 가꾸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을 찾는다. 그는 꽃을 가꾸는 것이 자신에게 큰 힐링이 된다고 말한다. 꽃을 가꾸는 일은 박서진에게 있어 단순한 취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는 꽃을 보살피면서 자연의 섭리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삶의 소중함을 깨닫는다고 한다. 박서진은 꽃을 가꾸는 일에서 얻는 평온함이 그의 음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믿는다. 실제로 그는 꽃을 가꾸며 얻은 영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노래를 작업하기도 한다. 친구와의 시간, 소중한 인연. 박서진은 친구들과의 시간을 매우 소중하게 여긴다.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친구들과 만남을 가지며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많은 에너지를 얻는다. 박서진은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도 한다. 특히 그는 음악을 사랑하는 친구들과의 만남을 즐기며 그들과 함께 음악에 대한 깊은 대화를 나누곤 한다. 박서진은 인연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한번 맺은 인연을 오래도록 유지하고자 노력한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진심으로 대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 이러한 그의 인간적인 면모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다. 가족과의 시간, 사랑과 감사. 박서진에게 가족은 매우 중요한 존재다. 그는 가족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 많은 위로를 받는다. 박서진은 특히 어머니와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그녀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다. 그는 어머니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 자주 병원에 모시고 가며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을 최대한 즐기고자 한다. 박서진은 자신의 성공이 가족의 지지와 사랑 덕분이라고 믿고 있다. 그는 가족들이 자신에게 주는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도 없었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래서 그는 가족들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박서진의 미래, 더 큰 꿈을 향해. 박서진은 현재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고자 한다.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자 한다. 그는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음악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한다.
박서진의 미래는 매우 밝다. 그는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노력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 박서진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더 나아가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아티스트가 되기를 꿈꾸고 있다. 결론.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과는 달리 일상에서는 매우 소탈하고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는 반려견들과의 산책, 꽃 가꾸기, 친구들과의 만남, 그리고 가족들과의 시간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고 그 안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고 있다. 박서진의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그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다. 박서진의 비밀스러운 취미인 꽃 가꾸기는 그에게 있어 단순한 취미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의 음악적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자 한다. 박서진의 미래는 매우 밝으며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